진실로 적절한 두려움은 사람의 마음을 진정시켜주지만 두려움도 끊임없이 이어져 사람을 절망의 끝까지 몰아붙이면 오히려 마음 약한 자들은 담대한 행위를 하도록 내몰고 무슨 짓이라도 저지르도록 만듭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야수를 깃털로 단 끈으로 우리 안에 가두어 둘 수 있을지 모르지만 만약 사람이 말을 탄 채 뒤에서 창을 들고 덤벼들면 야수는 여태까지 피하려고만 하던 장애물도 뛰어넘어 달리며 공포의 대상을 짓밟아 버릴 것입니다. 절망적인 곤경에 빠졌을 때 갑자기 솟아나는 용기처럼 무서운 것은 없습니다. 두려움을 주어도 안심의 여지를 조금 남겨두어야 합니다. 또 위협보다 훨씬 많은 희망을 눈앞에 보여주어야 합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조용히 있던 자들이 다른 자와 같은 두려움을 맛보게 되고 그리 되면 그들은 기꺼이 위험으로 돌진하여 자신의 생명을 마치 타인의 것처럼 헛되이 마감해버립니다.